네, 오늘은 2단원 4번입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문장을 자, 부정사, 분사, 전치사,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런 데 나누면서 여러분이 바로바로 의미를 갖다 파악하셔야만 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About 3 months ago, 3달쯤 전에. 자, 주어는 my sister, 여기까지 읽으면 되겠네요. 내 언니가 was having problems with her daughter Amy. 언니의 딸 에이미라는 아이와 had problems, 문제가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my sister and I, 언니와 나는 decided, 결정을 했대요. 뭐 하기로? To have Amy, 자, move in, 여기까지 잘라야 되겠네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여기서 Amy, have 이 단어를 뭐 갖다 이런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시키다 이런 뜻으로요. 에이미를 move in, 안으로. 그러니까 그 집 안으로 내 가족과 함께 살도록 에이미를 우리 집 안으로 이사 오게끔 시키기로 했습니다. 문법 조심해요. 사역동사, 목적어, 사람이 나왔을 때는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더라. 오케이? We thought, 우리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또 주동 나오죠? 그럼 여기는 that 이런 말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우리는 생각을 했습니다. She could benefit from a change of environment. She는 에이미겠죠? 에이미가 could benefit, 이익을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어디로부터요? 환경 변화로부터. 그 이모네 집에 이사를 와가지고 환경이 변화되면은 에이미가 좀 나아지겠지라고 우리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sadly 이런 부사 놓치면 안 돼요. 슬프게도 이 뒤에 내용은 이 앞에 이런 긍정적인 상황과는 반대되는 개념이 나와야 되는 거겠죠? 거의 즉시. 그 다음에 주어 찾아볼까요? 에이미와의 나의 관계는 started to fall apart. 무슨 말일까요? 시작했습니다. 뭐를요? Fall apart. 떨어져서 서로 부서지기 시작했다. 산산조각나기 시작했습니다. 관계가 나빠졌습니다. 이런 얘기네요. 흐름을 잘 아셔야 돼요. 에이미를 갖다 우리 집으로 이사 오게끔 했는데 에이미와 관계가 산산조각 나버렸고 이런 얘기죠. 자, 다음 she, 에이미겠네요. 에이미. 에이미는 try to verbalize, verbalize라는 얘기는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녀의 필요성을 말하려고 했다. 뭐에 대한? Limits and boundaries. 허용치와 한계 in a home. 집 안에서의 허용치, 집 안에서의 한계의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말을 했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And 다음에 주어 동사가 안 보이고 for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 for가 왜 쓰였을까? 여러분이 찾아내셔야 돼요.
접속사 뒤에 for가 덜렁 나왔다. 그럼 앞에 빨리 보셔야 돼요. For 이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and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면 앞에 to 부정사 자리로 빨리 가셔야 돼요. 자, 그럼 이 for하고 이 for하고 같은 자리다. 이 부분이 생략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는. 그래서 에이미는 그녀가 필요하다고 말하려고 했다. For time 이렇게 잘라졌어야 돼요. 시간에 대한 필요성을 말하려고 했다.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겠죠? 여기서 spend이라는 단어는 spend, spent, spent 이렇게 하는데 보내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spent라는 과거라면은 이 뒤에는 뭐를 보냈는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목적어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pp라는 거 빨리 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여기다 제가 분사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분사 3분 정리해 놨어요. 꼭 한번 보시기 바라고, 시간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떤 시간인데 spent alone 여기까지요. 혼자 보내게 되는 시간, 여기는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이런 개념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Which was 이런 개념이 which was 이런 개념이 혼자 보내게 되는 시간의 필요성에 대해서 에이미는 말하려고 했습니다. 에이미가 말하려고 했던 내용이 두 가지네요. 집에서 허용치와 한계의 필요성, 또 하나는 혼자 보낼 수 있는 시간의 필요성, 이 두 가지를 몽땅 묶어서 함께 말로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얘기네요. However, 자, 그렇지만 우리 대화는 quickly, 재빨리, spiral이란 단어는요. spiral, spiral 이 단어는 원래 나사예요. 나사 이렇게. 잠그는 나사였죠? 명사는 나사고 spiral 이 단어 동사로 사용되면요. 나사처럼 삥삥삥삥 돌아가지고 밑으로 하락하다 이런 뜻이에요. 보세요. 이게 주어죠. 근데 spiral이라는 이 어려운 동사 뜻을 몰라요. 그럴 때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동사 버려야죠. 동사 버리고 우리의 대화는 재빨리, 이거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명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 전치사 덩어리를 동사 의미로라도 파악을 하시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우리의 대화는 신속하게, 재빨리, 모르겠고 out of control, 통제 out of, 할 수 없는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의 대화는 재빨리 통제할 수가 없게 됐다. 우리의 대화는 통제불능 상태가 돼버렸다. 이런 의미겠죠? 오케이. 그래서 모르는 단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빨리 치고 넘어가는 위트가 있으셔야 돼요. 오케이. 다음.
Instead of remaining supportive of her, 그 에이미에 대한 지지하는 입장이 되는 것 대신에. 여기서 remain이라는 단어는 비동사 대용입니다. 비동사. 전에 제가 이런 거 잠깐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뭐 get이라든지 여기서처럼 remain 뭐 이런 단어들, 뭐 turn 이런 단어들이요. 이런 것들 뒤에 형용사가 이렇게 와서 문장에 정리가 되면요. 이 단어 원래 뜻을 다 버려버리시고 그냥 become 이런 뜻으로 읽으세요. 되다. 보세요. Instead of remain 남아있다 이런 뜻 하지 마시고 instead of becoming supportive of her 이렇게 읽으시라고요. 에이미에 대해서 지지해주는 입장이 되는 것 대신에 when she was get excited, 에이미가 get excited 이것도 비동사라고요. Be excited 이런 의미라고요. 흥분시킨 게 아니라 흥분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겠죠? 이런 데다 ing 쓰면 안 되겠네요. 자, 에이미가 흥분하게 되었을 때 에이미에 대해서 지지해주는 입장이 되어지는 것 대신에 I minimize her feelings. 나는 에이미의 감정을 minimize, 과소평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습니다? Telling her, 에이미한테 말했습니다. 뭐라고요? To grow up. 좀 더 크라고, 철들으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읽고 막 하세요. 부정사는 앞에서부터 막 읽고요. 이런 부분도 제가 해석한 거 보세요. 나는 minimize her feelings. 에이미의 감정을 과소평가하고 telling her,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요? 철 들으라고. 오케이? I expected her. 나는 그녀에게, 에이미한테 기대를 했습니다. To understand the cause of her fears. 에이미가 갖고 있는 두려움의 원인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기를 기대했습니다. Also 또한 I expected her. 나는 에이미한테 기대를 했습니다. 뭐 하기를요? To 마법처럼 to 부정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To 부정사. Allow A to 부정사 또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오케이. 나는 에이미에게 기대를 했습니다. 에이미가 마법에 걸린 것처럼 자기 스스로에게 to be a part of a loving family, 이 사랑스러운 가족의 일원이 되도록 허용하기를, 허락하기를 나는 에이미한테 기대를 했습니다. 말 되게 복잡하죠? 말 딱 줄이면 무슨 말이에요? 에이미가 그 이모의 가족의 일원이 되도록 스스로 허용을 하기를 기대를 했습니다. 말을 더 줄이면 무슨 말이에요? 에이미가 그 이모 가족의 일원이 되기를 기대했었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It wasn't that simple, therefore. 그러나 그런 것들이 가족의 일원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에이미에게 그토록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었습니다. 다음, I should not have reacted. 내가 반응을 하지 말았었어야만 했는데 에이미의 감정에 대해서. Should have pp 이런 표현 꼭 아셔야 되는 거 아시죠? Should have pp.
Should have pp 하면은 뭐뭐 했었어야만 했는데 이런 얘기인데 여기는 부정이 있으니까 하지 말았었어야만 했는데, 에이미의 감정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말았었어야만 했는데. 다음 She needed a safe space. 에이미는 필요했거든요. 안전한 공간이요. To calm down. 좀 진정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 필요했었거든요. But 그러나 I didn't give her that. 나는 에이미에게 그것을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은 뭘까요? Safe space. 이런 공간을 제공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겠죠? And didn't listen to her better. 그리고 에이미의 말에 귀를 더 잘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후회하는 거죠? 오케이. 또 나오네. Should I respect it? 내가 좀 존중을 해줬어야만 했는데요. 에이미의 perspective 여기까지요. 에이미의 관점을 좀 더 존중해줬어야만 하고 and demonstrated 이 단어는 해결해야 돼요. 이게 왜 갑자기 ed가 붙었을까요? 항상 답은 이 앞쪽에 있습니다. 이거죠, 이거. 이 말은 이 뒤에는 I should have 이 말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I should have demonstrated. Demonstrate이라는 얘기는 그냥 보여주다, show 이런 의미예요. Show 이런 의미로요. 보여줬어야만 했는데 뭘요? That I was understanding her fears. 내가 에이미의 두려움을 이해하고 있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어야만 했는데 보여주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이런 얘기요. 다음 I should have allowed it. Allow A to 부정사 이런 구조네요. 나는 에이미에게 허용했었어야만 했는데 to adjust 적응하도록 어디에요? To sharing space with my family. 우리 가족과 어떤 공간을 공유하는데 에이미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를 했었어야만 했는데 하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오케이. 이걸 전체는요. 내용은 간단한데요. 이거 시험 문제로 낼 만한 게 몇 개 있어서 제가 체크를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에이미를 이모 집 안으로 이사를 오게끔 하면은 물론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왔더니 상황이 좋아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에이미를 조금 더 내가 관심을 갖고 에이미의 어떤 관점을 좀 존중하고 그랬었어야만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유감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답은 몇 번 할까요? 이 뒷부분에 답은 있는 거죠? 답은 좀 후회를 하고 있다 이런 의미겠네요. 필자 어조 이런 것들이 되게 쉽거든요. 근데 제가 오랫동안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보면요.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 있죠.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이 이런 걸 너무나 그냥 빨리 읽어가지고 실수해가지고 틀리는 경우들이 왕왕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좀 할 수 있는 분들도 너무 쉬운 문제라고 대충 읽지 마시고 항상 끝까지 차분하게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지문에서 쭉 우리 막 읽었는데요. 이 지문에는 이런 연결사 나올 때마다 여러분은 꼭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이런 부사, however, also 이런 부분들이요. 그죠? 이런 거 연결어구 문제로 이렇게 낼 수도 있겠죠? 이놈하고 이놈을 내든지 이놈하고 이놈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 should have, should have, should have pp 이런 표현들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런데 만약에 should 대신에 could를 쓴다든지 would 쓴다든지 이런 거 쓰면 다 안 되는 거죠? 자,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지문에서 이런 거 아까 한번 더 보세요. 우리들의 대화는 주어죠? Quickly spiraled 이 단어 동사 모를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버리고 뒤에 전치사 있으면은 이 전치사를 마치 동사처럼 받아들이시라고요. 우리의 대화는 out of control, 통제 불능이 됐다. 이런 식으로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보세요. 이런 문장을 자꾸 연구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문장 연구를, 문장 구조를 자꾸 연구를 많이 하실수록 성적은 여기에 비례해서 올라간다고요. 보세요. 여기 이 문장만 잠깐 볼게요. 그녀는 그녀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녀의 필요성을 말로 하려고 했다 이런 얘기죠. For 허용치와 한계, 집안에서의 허용치와 한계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하려고 했고, and 다음에 주어 동사를 찾으려고 봤더니 for 이게 덜렁 나와 있죠? 그래서 이 for가 왜 나왔는가? 이건 반드시 앞쪽에서 빨리 찾으셔야 돼요. 다 이 부분이 여기에 지금 생략돼 있구나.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이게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빨리 읽었다가는 두 배로 빨리 읽었다가는 네 배로 헷갈리니까요. 오케이. 그래서 반드시 잘하기 전까지는 문장 구조를 갖다 자꾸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읽으시라고요. 오케이. 이런 부분이요. 형용사죠, 형용사? 아까 이 내용이요. 뭐 이런 것들 뒤 형용사 했을 때는 become 의미로 해석하시라는 거. 그래서 becoming supportive 이렇게 읽어준다는 거. 그 다음에 would get excited. So would be excited 이런 의미라는 거요. 오케이. 이런 것들 잘 보시면서 오늘 같이 해보셨던 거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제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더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